뭐가 충격이냐? 복합재가급여, 재가급여, 제일 잘 나가는 회사들이 판매가 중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번 달 말까지만 되고 판매가 중단되고 나머지 이제 소형 회사들도 줄줄이 사탕으로 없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시간 문제예요.
가입보단 사후관리 보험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정말 충격입니다. 복합재가급여 처음 출시가 됐던 신한라이프가 십이월 말까지만 되고 판매가 종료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로는 한화, 한화생명이 판매가 종료가 됩니다. 세 번째로는 한화생명 같은 경우는 복합재가급여 다섯 군데, 신한, 흥국, 한화, 하나, 케이디비 이 다섯 군데에서 인수심사가 가장 까다롭지만 보험료가 가장 저렴해요. 그런데 한화생명 또한 내년 일월 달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인상이 된다고 하였다가 정말 아쉽게도 판매가 중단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신한지점장, 그 다음에 저희 한화지점장, 그 다음에 하나지점장 세 군데에 통화를 해본 결과 다 모두 이번 달 말까지만 되고 판매가 중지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흥국생명은 백만 원에서 팔십만 원으로 축소가 되고, 동양생명도 백에서 보장한도가 축소가 되고, 이 두 군데 흥국이랑 동양 같은 경우는 이십육 년 일월 달에 보험료가 많이 거의 예정이율 인하로 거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인상이 된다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복합재가나 그 다음에 재가급여 가장 잘 팔리는 신한, 그 다음에 한화, 하나 이 세 군데가 판매가 종료가 된다고 하면 나머지 소형 회사들도 점차 판매가 중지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요, 금융감독원에서 다 없애고 다시 상품을 다르게 만들라고 엄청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판매 중지된 얘기들을 한번 자세히 알아보니까요, 이 장기요양보험공단이죠. 국민건강보험공단, 특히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의료보험, 국민건강보험료를 납입하잖아요. 여기서 십일 퍼센트는 노인 장기요양보험료로 납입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계속 건보료도 뭐 적자고, 그 다음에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도 계속 고령화 추세로 가면서 장기요양 수급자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삼 년 전에 라이나 생명이 복합재가, 아, 재가급여가 출시가 되면서, 그리고 이 년 전에 신한라이프에서 복합재가가 출시가 되면서 솔직히 재가급여는 잘 가입을 안 해요. 왜냐면 복합재가급여가 일반 재가급여 보험보다 보험료가 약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다 보니까 복합재가급여로 올리고 있다는 거죠. 근데 복합재가급여 신한라이프가 정말 엄청나게 판매가 되는데요. 신한라이프가 십이월 달 금융감독원에서 판매 중지를 하라고 해서 신한라이프 같은 경우는 두 군데 이상 가입이 안 돼요. 세 곳은 가입이 거절이에요. 또한 계약이 계속 몰리다 보니까 심사가 매우 까다롭다는 거죠. 물론 예전에는 신한라이프가 머리만 고지사항이었는데요. 그런데 심사가 워낙 까다롭다 보니까 웬만한 이 년 이내에 입원 수술 있어도 심사 넣어서 물론 가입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심사가 많이 까다롭다는 겁니다. 판매를 중지시킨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전화가 오고 가입을 서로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신한라이프나 한화생명이나 하나생명이나 이 세 군데서 어떻게 보면 배짱을 부린다는 거죠. 이제는 판매 안 해도 돼. 근데 계약이 몰리다 보니까 또 거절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심사를 까다롭게 보고 중복 가입을 막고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심사가 매우 까다롭다 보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신 분들이 위너다 위너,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 이번 주 다음 주 다음 주 목요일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가입이 되지만 모르겠어요. 중간에 절판하고 제가 또 유튜브에 올려드리면 금융감독원에서 제 영상 좀 보거든요. 또 중간 뭐 크리스마스 전후로 판매가 중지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이십삼 년 동안 보험 영업 해봤잖아요. 항상 레퍼토리가 똑같아요. 먼저 대형 회사나 판매 매출이 많은 회사들이 먼저 없어지고요. 나머지 소형 회사들이 점차 없어질 예정이니까 먼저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동양이든 아니면은 흥국생명이든 라이나든 이제 판매되는 한화생명이든 신한이든 가입하고 구십 일 면책기간이다 보니까 구십 일 넘어서 장기요양 등급 신청해서 보험금을 받는 사람들이 그리 많다고 합니다. 오죽했으면 공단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해주고 등급을 매기잖아요. 작년에 나간 게 칠 조랍니다. 칠 조. 어마무시해요. 재가급여에서 매월 배-, 생활비를 백만 원, 백오십만 원씩 이게 출시가 되면서 보험금이 엄청나게 지급이 되고 또한 장기요양 수급자가 매우 많이 몰린다는 거죠. 만약 재가급여가 없었으면 장기요양 수급자 모르는 사람들 태반이에요. 뭐든지 돈이 되면 무조건 신청을 하고 본다는 거죠. 세 개, 네 개 가입한 다음에 구십 일 면책기간 지나고 그래서 장기요양 등급, 관절수술, 허리 디스크 사 등급 나올 확률 매우 높아요. 사 등급 받아서 세 군데, 네 군데에서 매월 삼백만 원, 사백만 원씩 받으신 분들이 매우 매우 많이 계신다는 거죠.
이 세, 먼저 한화생명이에요. 하나, 한화생명. 얘 보험료가 가장 저렴하죠. 육십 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 오십 세 같은 경우는 보험료가 저렴한데 거의 오십오 세에서 육십 세 분들이 많이 전화가 오거든요. 제가 항상 오십 세 기준으로 오십 세는 단돈 이만 원으로 가입이 되고요. 다음은 육십 세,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삼십 년나 구십 세 사망보험금 백만 원, 그 다음에 일 등급부터 오 등급 복합재가죠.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재가급여와 복합재가급여 이런 부분들 상당히 모르시지만, 복합재가는 장기요양 등급받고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단기보호, 그 다음에 주야간 보호센터, 복지용구 이 여섯 개 중에 하나만 이용했을 땐 재가급여에서 생활비가 나오고, 하지만 재가급여는 보험료가 많이 비싸죠. 동양생명처럼. 자, 복합재가는 복지용구 제외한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 매월 이용했을 때 생활비가 백만 원씩 구십 세까지 나온다는 거죠. 자, 물론 구십오 세, 백 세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험료가 비싸기 때문에 제가 구십 세로 해드린 거고요. 난 보험료는 상관 안 해, 보장기간을 길게 원해 하신 분들은 구십오 세까지 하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로는 삼십 년 납입으로 했는데요. 이십 년 납입으로 하셔도 돼요. 하지만 제가 납입기간을 길게 보장기간을 짧게 해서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삼만 이천육백삼십팔 원, 여성 기준이에요. 남성은 여성보다 훨씬 더 보험료가 저렴해요. 장기요양 수급자가 여성분들이 많지 남성은 거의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성이 남성보다 평균 수명이 열 살 더 오래 살기 때문에 오래 살면 살수록 장기요양 수급자 생활비를 매월 백만 원씩 받는 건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연금처럼, 그래서 여성이 남성보다 보험료가 일 점 오 배에서 약 두 배 정도는 비싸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삼만 이천 원, 오십 세는 단돈 이만 원으로 가입이 되고요. 한화생명 같은 경우는 중복 가입이 되고 어깨 누적을 안 본다. 그런데 한화생명도 심사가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가입이 거절된 사례도 많이 있다. 그래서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삼만 이천 원, 육십 세보다 나이가 더 젊으면 뭐 오십오 세, 오십 세, 사십오 세면 보험료가 훨씬 더 저렴할 거고, 육십 세 기준이지만 육십 세보다 나이가 더 많으면 뭐 육십삼 세, 육십오 세가 되면 보험료는 훨씬 더 비싸질 예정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육십 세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삼만 이천 원 납입하고 매월 연금처럼 백만 원씩 받으면 미친 대박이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육십 세 여성 최저보험료는 이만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자, 두 번째 플랜이에요. 좀 전에 첫 번째 플랜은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사망보험금 백만 원 최소로 넣어드렸고 복합재가급여 백만 원 이렇게 넣어드렸는데요. 주야간 보호센터, 다른 말로 daycare 센터 아니면 노치원이라고 하는데요. 매월 노치원 한 번이라도 갔을 때 육십만 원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복지용구죠. 복지용구 같은 경우는 일 등급부터 오 등급 혹은 인지지원등급도 복지용구 이용이 가능한데요. 미끄럼 방지 양말, 요실금 팬티 한 이천칠백 원밖에 안 합니다. 이런 거 구입했을 때 매월 한 번만 구입을 해도 삼십만 원씩 나온다는 거. 결론적으로는 복합재가급여 백만 원과 주야간 보호센터 복지용구 합산해서 구십만 원 이렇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파킨슨 루게릭 이거 진단비 필요 없는데 안 넣을 수 없어요? 복합재가 백만 원만 넣었을 때는 뺄 수가 있는데요. 주야간, 그 다음에 복지용구 이 두 가지 특약을 넣게 되면 의무적으로 파킨슨, 루게릭 진단비는 넣으셔야 돼요. 근데요, 보험료가 얼마 안 해요. 파킨슨, 루게릭 이런 진단도 은근히 많이 진단받기 때문에 그 노인성 질환 스물한 가지 안에 포함이 되다 보니까 있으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천사백 원, 예, 스타벅스 커피 반잔값밖에 안 나와요. 육십 세에서 여성 기준으로 아까 전에 재가와 재가 복합재가만 넣어드리니까 보험료가 삼만 이천 원, 여기다가 복지용구 구십만 원 같이 넣게 되니까 보험료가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육만 사천 원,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육만 사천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만약에 육십 세보다 나이가 더 젊다 그러면 오만 원, 사만 원 훨씬 더 내려갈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화생명 실속형 삼만 원대, 여기 삼만 원대, 그리고 프리미엄 복지용구와 주야간 노치원 같이 넣었을 때 육만 사천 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플랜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중복 가입은 가능한데 한 달 이내에 신한과 다른 회사 딱 두 가지 회사만 가입이 가능한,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가입이 가능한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신한라이프 복합재가급여, 어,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한화생명처럼 사망보험금 백, 이백만 원, 하나는 백만 원이지만 신한은 이백만 원. 하지만 뭐 큰 차이는 없어요. 보험료가 이천칠백 원밖에 안 하니까. 그리고 복합재가죠. 일 등급부터 이, 삼, 사, 오 등급 인, 그리고 여기서 복합재가로 두 가지 이상 이용했을 때, 그래서 삼십 년나 구십 세로 한화생명과 똑같이 해보니까 보험료가 삼만 사천이백육십팔 원, 삼만 사천이백육십팔 원으로 한화생명보다 일, 이천 원은 비싸지만 브랜드나 그 다음에 인수 심사 부분에서는 한화생명보다 가입하기는 좀 더 쉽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한화생명과 더불어서 사망보험금 이백만 원, 복합재가급여 백만 원, 그리고 얘기했던 주야간 보호센터죠. 노치원에 매월 한 번 이상 이용했을 때 오십만 원, 그리고 복지용구 이용했을 때 이십만 원, 결론은 합의 백칠십만 원까지. 그래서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보험료가 오만 팔천 원, 오만 팔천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 결론적으로는 한화생명, 신한생명은 이번 달 말까지만 판매가 되고요. 판매 중지가 돼서 일월 달부터는 전설의 보험으로 등극할 예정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제일 잘 나가는 복합재가 하나 신한생명 말씀드렸고, 세 번째로는 흥국생명이에요. 흥국생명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판매가 되는 건 아니고 일월 달에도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복합재가가 백만 원이지만 일월 달부터는 팔십만 원으로 내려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보험료도 삼만 칠천 원인데요. 일월 달부터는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인상이 된다고 하니까, 그 중요한 건 신한 하나가 없어지면 결론적으로 흥국생명도 아, 언제 없어질지 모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흥국생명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어, 사망보험금 백만 원 최소로 해드렸고, 삼십 년 나 구십 세 만기, 그 경증 이상 납입면제, 그래서 납입면제 특약 넣어드렸고, 밑에 보시면 표적 치매 레캠비죠. 천만 원 육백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복합재가급여 일 등급부터 이, 삼, 사, 오 등급으로 두 가지 이상 이용했을 때 복지용구 제외한, 그런데 매월 생활비를 백만 원씩 받을 수 있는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보험료가 삼만 칠천 원. 자, 보세요. 아까 하나가 삼만 이천 원 가장 저렴하죠. 기본형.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신한이 삼만 사천 원, 그 다음에 흥국이 삼만 칠천 원으로 하나, 그 다음에 신한, 흥국 요런 순으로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 순으로 설명해 드렸고, 두 번째예요. 사망보험금 백만 원 똑같이 육십 세 여성 똑같고요. 납입 면제 넣어드렸고 레캠비 천만 원 넣어드렸습니다. 복합재가급여 백만 원, 그 다음에 복지용구 매월 이용했을 때 이십만 원, 노치원 오십만 원, 합의 백칠십만 원, 백칠십만 원. 네, 보장이 되죠. 신한이랑 동일합니다. 근데 보험료가 얼마예요? 보험료가 육만 육천 원. 보험료가 육만 육천 원이기 때문에 아까 신한은 오만 팔천 원, 그리고 한화생명은 육만 사천 원, 요런 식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복합재가만 넣는다고 하면 하나가 가장 저렴하고, 그 다음에 신한이 가장 저렴하고, 그 다음에 흥국이었어요. 가장 저렴한 순으로 나열하면. 그런데 주야간 보호센터 복지용구 같이 넣게 되면 신한이 가장 저렴하다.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흥국, 요런 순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하나만 가입한다고 하면 하나나 신한 이 둘 중에 짜장면이 좋아, 짬뽕이 좋아, 이 둘 중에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세 군데 복합재가 세 군데 다 가입을 원한다 하시면 신한은 일 개월 이내에 두 건까지만 가입이 돼요. 신한 포함해서 한 건이죠. 흥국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복합재가 재가급여, 복지용구, 그 다음에 주야간 보호센터, 합의 어깨누적 삼백이에요. 만약 이렇게 가입한다고 하면 백칠십이 벌써 가입이 된 거죠. 그 나머지 백삼십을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신한과 흥국을 같이 가입하시고 어깨 누적 안보는 한화생명 요렇게 준비하셔가지고 세 개 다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깨 누적과 그 다음에 시간차 가입 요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비교해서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머리만 봤어요. 삼 개월 이내, 오 년 이내, 오 년 이내 알츠하이머, 파킨스, 뇌손상, 인지능력 상실, 노쇠 이런 오 년 이내에 입원 수술만 봤는데요. 네 번째, 현재 노인 장기요양 보험에 의한 장기요양 수급자이던가, 수급자는 당연히 가입이 안 되고요. 장기요양 수급자 신청자입니까? 신청 심의 중인 사람도 가입이 안 돼요. 물론 취소하고 가입한 다음에 나중에 신청하면 가능하지만 현재 수급 확정자나 일 등급 또 오 등급 혹은 인지지원 수급자면 가입이 안 되고, 두 번째로는 장기요양 심의 중인 사람은 가입이 안 됩니다. 손해율이 워낙 높다 보니까 오 번이 새로 생겼죠. 몇 달 전에. 그래서 최근 이 년 이내에 이 번 수술 계속하여 칠 일 이상 통원치료, 계속하여 칠 일 이상은 이 년 이내에 내가 뜨문뜨문 갔어도 합산해서 칠 일, 계속하여 삼십 일 이상 약복용은요 이 년 이내에 뜨문뜨문 약 처방받아도 결론은 합산해서 삼십 일 약 처방받으면 고지사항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육십 세 여성 기준으로 제가 풀보장, 그래서 일 등급 또 오 등급 같이 넣게 되면 백만 원씩 신한, 흥국, 하나 다 가입이 되고요. 일 등급부터 주야간보호센터, 흥국은 오십만 원, 신한은 오십만 원, 한화생명은 육십만 원까지 되고, 복지용구는 흥국 이십만 원, 신한 이십만 원, 한화생명 삼십만 원. 거기다가 연계되는 특약은 어, 복합재가 백만 원만 넣으면 연계 조건은 없어요. 근데 주야간이랑 복지용구 같이 넣게 되면 흥국생명은 표적치매, 레켐비 천만 원 넣어야 되고, 한화생명은 파킨슨, 루게릭 진단비 천만 원 넣어야 돼요. 물론 레켐비나 파킨슨 이런 거 일, 이천 원도 안 되니까 보험료 솔직히 부담은 없습니다. 최소 보험료는 흥국은 삼만 원, 신한은 삼만 원, 한화생명은 이만 원으로 가입이 되겠네요. 그래서 풀로 다 넣게 되면 신한이 가장 저렴하고, 근데 한도가 좀 작으니까 두 번째는 한화생명, 다음은 흥국생명이다.
신한과 한화생명은 이번 달에 판매가 종료가 되지만 흥국생명은 다음 달에 보험료가 이십, 삼십 퍼센트 인상되고 일 등급도 오 등급 복합재가 백만 원이 팔십으로 축소가 될 예정입니다. 물론 흥국생명 이번 달에 갑작스레 없어질 수도 있어요. 한화생명도 일월 달에 무조건 판매가 된다고 했다가 금융감독원에서 판매 중지를 공고했기 때문에 공고사항이 나왔죠. 이번 달 말까지만 되고 판매가 중단이 된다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 고려해서 미리미리 서둘러서 준비하시기 바라겠고요. 두 번째, 복합재가만 만약에 넣게 된다. 복합재가, 복합재가만 넣게 된다고 하면 흥국 백만 원, 신한 백만 원, 하나 백만 원. 근데 흥국생명은요, 복합재가 백만 원 넣게 되면 레켐비 육백 원짜리 표적치매 레켐비 천만 원 진단비를 넣어야 돼요. 그리고 신한이나 한화생명은 연계 조건이 없다. 그렇게 되면 가장 저렴한 데는 하나가 가장 저렴하고 보험료가 삼만 이천 원, 최소 보험료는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신한 삼만 사천 원이고 최소 보험료 삼만 원, 그 다음에 흥국 삼만 칠천 원이고 최소 보험료 삼만 원. 그래서 하나, 신한, 흥국 요런 식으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달 초에도 항상 말씀드렸어요. 신한이 판매가 중지가 되니까 어, 나머지 회사들도 줄줄이 사탕으로 눈치 보면서 어차피 어, 시간 문제다 없어지는 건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한화생명이 없어졌고 그 다음에 한화생명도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판매가 되고 없어진다고 했죠. 근데 흥국이랑 동양은 아직 버팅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빠르면 이번 달, 늦으면 일월 달이나 이월 달 보험료 인상하고 복합재가급여 백만 원에서 팔십만 원 축소가 되면서 한두 달 판매가 되다가 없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대충격이에요. 뭐가 충격이냐? 복합재가급여, 재가급여, 제 잘나가는 회사들이 판매가 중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번 달 말까지만 되고 판매가 중단되고 나머지 이제 소형 회사들도 줄줄이 사탕으로 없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시간 문제예요, 없어지는 건. 그래서 뭐든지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저 보험왕 짧고 굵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이내에 청약 처리 가능하니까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먼저 발 담그시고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잊지 않고요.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보험왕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확인해보세요.